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터키 이스탄불 탁심 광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삼각대를 놓고 오프닝을 찍고 있긴 하지만 이번 비디오 가이드는 아니고요. 이스탄불은 3년 전에 가이드를 만들었었거든요. 대신 이번 비디오는 제가 프로라고 칭해도 되겠죠. 그래도 전업이니까 프로 여행 유튜버가 이스탄불을 어떻게 느끼고 즐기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에피소드성 비디오네요. 저번 behind scene making 비디오 만들면서 그 과정도 재밌었고 여러분들의 댓글도 되게 깊게 와닿았거든요. 이번 비디오 트립콤파니가 이스탄불을 어떻게 즐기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가보자고요.
튀르키예 최대 도시 이스탄불은 크게 세 지역으로 나뉘는데 제가 있는 탁심 광장은 그중 유럽지구 신시가지의 중심지에 해당됩니다. 근현대 튀르키예를 대표하는 장소랄까요? 물론 처음 볼 때 가장 인상적인 건 이 탁심 모스크라 별로 근현대 같진 않아 보입니다. 이 나라의 국기도 달이 들어간 전형적인 이슬람풍이고요. 하지만 이 장병들이 조각된 공화국 기념비는 튀르키예가 세속주의 국가라는 걸 강하게 드러내죠. 여기 아타튀르크가 이 나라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 튀르키예 국부입니다.
탁심 광장에서 눈을 한쪽으로 돌리면은 하나의 번화가가 펼쳐지는데요. 현재 터키의 최고 번화가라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만 봐서는 진짜 이슬람이 주류인 나라라는 느낌은 잘 들지 않죠. 하지만 그 옆에 있는 케밥집들이 여기가 터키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튀르키예.
이런 형태의 케밥은 되너 케밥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형태의 케밥이지만 터키 본토에서는 수많은 케밥 중 일부에 불과해요. 여기에는 수많은 다른 종류의 케밥이 있거든요. 보통의 여행객 같았으면 당연히 이스탄불 왔으니 케밥을 먹겠지만
저는 아까 케밥을 사 먹지 않았습니다. 왜냐? 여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원은 바로 이 허기짐이기 때문이죠. 저도 이제 나이가 30대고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한정되어 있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laughs> 저런 되너 종류는, 디럼 종류는 터키보다 독일이 맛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터키엔 더 맛있는 음식도 많기에 오늘은 케밥을 안 먹고 다른 것들만 먹을 예정이네요.
이스티클랄 거리는 확실히 유럽적입니다. 터키가 유럽 문화 영향을 강하게 받던 근대에 개발되었거든요. 또 이스탄불에 있는 서부 해안가는 동부와 달리 세속주의 성향을 강하게 띠어 히잡을 쓴 사람이 오히려 소수죠. 자연스럽게 여성을 위한 화장품 가게도 성업 중이고요. 멋진 스타일, 아니 개성적인 스타일의 옷가게도 드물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유럽 느낌 물씬 나는 보행자 거리 한복판의 트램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슬람 국가와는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하지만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거리의 컨텐츠는 굉장히 튀르키예적입니다. 놀라울 정도로요. 여러 반찬을 골라 담을 수 있는 로칸타시, 터키어로 레스토랑이라는 뜻이고요. 터키 아저씨, 초상화를 내건 디저트 가게도 정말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 거리에만 여러 군데죠.
대개 이런 바클라바를 파는 곳이에요. 피스타치오와 버터, 시럽이 엄청나게 들어간 터키식 페이스트리라고 할까요? 보기만 해도 달아서 머리가 아플 정도.
그렇게 걸어서 제가 원하는 가게에 도착하는데 여기거든요. 메르도 미디에랑 코코레치 파는. 근데 코코레치는 상관없고 제가 먹고 싶은 거는 미디에인데 아, 당황스럽네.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터키 일부러 경유한 건데. 아니, 분명히 지금 구글 지도에도 영업 중이라 돼 있거든요. 어떻게. 솔직히 정말 참담한 심정이긴 합니다만은 이 미디에 돌마라는 음식이 여기 이스탄불 터키에서 그렇게 보기 드문 음식은 아니거든요. 걷다 보면 나올 거예요. 계속 걸어가 보죠. 여기에 제가 터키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네요. 여기는 고양이의 천국입니다. 얘네들은 좀 덜 귀여운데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미묘 아닐까요? 오, 저기도 있어.
터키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모든 동물을 사랑한다고 주장합니다만 확실히 눈에 가장 많이 띄는 건 고양이입니다. 이 도시에는, 아니 이 나라에는 고양이가 진짜 많아요.
얘 진짜 귀엽다. 미쳤어. 이렇게 평범한 의류 매장인데 앞에 보면은 고양이 밥통이 있는 케이스도 많죠. 가게 이름도 써놨어요. 다악이라고.
때문에 이스탄불 고양이들은 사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죠.
이렇게 고양이가 있고 너머에는 밥그릇 물그릇이 있다. 들어가고 싶은 고양이 문이 닫혀서 뻘쭘하다. 얘는 삼색이. 어떡해.
가게 내부에서 편하게 지내는 고양이도 많습니다. 여기는 서점. 카페도 예외는 아니네요. 스타벅스입니다.
아, 근데 내가 먹고 싶은 미디에 돌마는 홍어밥은 언제 나오지? 햄버거 말고 디저트 말고 햄버거 말고. 이 번화가가 그래도 짧은 편이 아니거든요. 이때까지 걸어오면서는 고양이들의 귀여움으로 배고픔을 좀 죽였습니다만은 이제 못 참겠어요. 터키 사람들은, 이스탄불 사람들은 저에게 빨리 미디에 돌마 홍어밥을 내놓는 게 좋을 겁니다. 네, 그렇게 걷다 보니 어느새 넓은 번화가가 끝나고 저는 좁은 언덕 내리막으로 들어섰습니다. 이제 저는 이탈리아인들의 옛날 식민지 갈라타로 들어서는 거예요. 분위기가 다르죠? 대형 프랜차이즈가 있던 탁심 쪽 번화가랑 다르게 좀 부티크 성향이 강해요. 악기 가게나 옷가게도 좀 더 개성이 있는 편이고 카페도요. 분위기 좋네요.
약 13세기부터 이탈리아인들에 개발된 갈라타. 로마네스크 풍의 갈라타 탑은 오랫동안 이스탄불의 최고층 건물이었습니다. 골목 너머로 슬쩍슬쩍 보이는 보스포루스 해협도 인상적이네요. 나중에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여기에도 고양이는 있죠. 뒤에 한 마리가 더 자고 있었네요.
드디어 나왔다. 네, 미디에. 와. 근데 왜 없지? 이러면 안 되는데. Don't you have midye dolma?
Not yet.
Not yet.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러분, 이거는 뭔가 잘못됐어요. 아, 먹고 싶어 홍어밥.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거든요. 어떡하지? 일단은 구글맵으로 찾아봅니다. <laughs> 아, 말도 안 되고. 지금 지도로 보면은 제가 내려온 언덕을 거꾸로 따라 쭉 올라가면은 미디에 돌마가 하나 나온다고 하거든요. 거기까지 거리는 약 10분, 600m. 지금 와서 딴 거를 메뉴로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었고요. 저도 무조건 이걸 먹어야겠거든요. 돌아갑니다.
내려왔던 언덕길을 다시 올라갑니다. 분명 이렇게 가파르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요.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오기 시작합니다. 뭔가 안 풀리는 하루예요. 이대로 가기에는 무리. 일단 전자기기들을 들고 있으니깐요. 카페로 대피합니다. 마음을 달래기 위한 얼그레이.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미디에 돌마가 먹고 싶습니다. 정말 먹고 싶습니다. 너무 먹고 싶습니다. 배가 고파 죽을 것만 같아요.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나는 오늘 미디에 돌마를 먹겠다. 물론 아주 많은 미디에 돌마를.
드디어 왔다. 네, 미디에 돌마. Hello.
미디에는 지중해 담치, 홍합이란 뜻이고 돌마는 껍질 안에 속을 채워넣는 음식의 통칭이에요. 즉 미디에 돌마는 홍합 속에 뭔가를 채워 만든 음식이라는 거죠. 그 뭔가는 여기서 밥이고요. 이렇게 껍질을 열어주는 스타일이 보통은 아니에요. 원래는 셀프, 자기가 까먹어야 합니다.
제가 진짜 3년간 바라고 바라던 그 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미치겠다. 아, 미디에 돌마 드디어 먹는구나. 두근두근하네요.
저는 일반 20개, 매운맛 20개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합쳐서 2만원을 조금 넘었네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이 음식이 정말 누구에게나 입맛에 맞는, 호불호 안 갈린다고는 절대 못하겠어요. 근데 저한테는 정말 정말 취향 저격이네요. 아, 맛있다. 네, 양파에 후추에 여러 가지 향신료에 홍합 맛이 약간 배어든 그런 느낌인데 <laughs> 좋아.
그렇게 40만 홍합대군을 순식간에 물리쳤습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의 대첩이네요.
진짜 좋다. 저는 행복합니다. 행복 뭐 별게 있나요? 맛있는 거 먹고 배부르면은 그게 행복이지. 이렇게 배 채웠으니까 이제 이스탄불 구경 해보자고요.
갈라타의 언덕을 다시 걸어서 내려옵니다. 그 끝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건 바로 금각만 골든혼 베이예요. 아, 그 이름도 찬란한 금각만. 저 너머가 과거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폴리스였어요. 웅장한 아야소피아도 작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은 이스탄불 유럽 지구의 구시가지로 불리고요. 갈라타 다리를 통해 제가 있는 신시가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유명한 모스크예요. 이스탄불 3대 모스크 중 하나인 슐레이마니에. 갈라타 다리 위로는 이스탄불의 명물인 낚시꾼들이 눈에 띕니다. 대부분 아마추어고요. 실업률의 바로미터라고도 불려요. 터키 경제가 좋을 때는 낚시꾼들이 적고 불황일 때 많아지거든요. 이렇게 낚은 고기는 대개 집에 가져가 가정의 식재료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금각만과 갈라타 다리, 낚시꾼과 그 너머의 모스크들, 정말 이스탄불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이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머릿속에 딱 박히는 액자 같은 강렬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저에게는 이 금각만의 풍경이 그런 것들 중 하나네요. 이스탄불에 처음 도착했을 때는 밤이었는데 그렇게 밤에 자고 아침에 첫 번째 도착한 곳이 여기였거든요. 이 금각만의 풍경. 와, 이게 이스탄불이구나.
그러던 와중 고양이 한 마리가 슬렁슬렁 이쪽으로 다가옵니다. 배가 좀 고픈 모양이네요. 밥을 줄만한 낚시꾼들을 찾아 여기저기 헤매는 녀석. 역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이스박스를 하나 발견하고 가까이 다가가는 고양이. 아쉽게도 이 상자는 뚜껑이 닫혀 있었습니다. 다음 타겟 역시 꽝이네요. 전반적으로 이쪽 라인 낚시꾼들의 업황이 오늘 좋지 않은가 봅니다. 이거는 그림의 떡, 아니 생선일까요? 하지만 뚜껑은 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는 유럽 지구의 구시가지로 넘어왔고요. 원래는 여기서 바로 페리를 타고 아시아 지구로 건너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기 온 김에 하기아 소피아, 아야소피아, 그리고 블루모스크 겉이라도 구경 안 하면 좀 아깝잖아요. 약간 걸음을 하더라도 언덕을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과거 콘스탄티노폴리스였던 유럽지구 구시가지, 지금은 이스탄불 최고의 관광 특구로 통해요. 근데 세련되진 않고 전반적으로 어수선한 분위기죠. 서울 남대문 시장 근처를 터키화시키면 이런 느낌일까요? 전형적인 여행사도 흔하게 볼 수 있고 옛날은 옛날인데 뭔가 애매한 옛날. 한 번도 오지 않은 장소에서 뭔가 기시감이 들진 않나요? 여러분들이 느낀 그게 맞습니다. 저도 느꼈어요. 하지만 곳곳에 있는 정말 품격 있게 예스러운 건물들이 야, 그래도 여기가 고대부터 이어진 도시구나 하는 기대감을 계속 이어가게끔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건 그거고 이스탄불에는 언덕이 정말 많아요. 서울에 비길 건 못되지만 유럽 쪽 도시 중에서는 최고 수준이죠. 곳곳에 있는 고양이가 나름의 힐링 포인트예요. 포켓몬 센터의 인간 버전이랄까요? 마침내 도착한 동로마 제국의 걸작 아야소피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태어나서 한 번은 와볼 가치가 있어요. 반대편에는 그 1000년 뒤에 세워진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 즉 블루모스크입니다. 여기도 정말 예뻐요. 늦겨울 비수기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여름에 오면 정말 사람이 바글거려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유명한 랜드마크 근처에 앉아 딱히 뭔가 하지 않으면서 시간 죽이는 걸 정말 좋아해요. 특검 나름의 여가 방식이라고 할까요? 좀 전에 40개 홍합밥을 먹었으니 그게 소화될 때까지 적당히 두세 시간 벤치에서 삐대는 게 이 언덕에 올라올 때 세운 나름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비가 오네요. 아니 왜?
아까보다 더 많이 와요. 머리가 젖는 게 즉각적으로 느껴질 정도. 근처의 간이 천막에는 비를 피해 도망온 관광객들로 가득합니다. 다들 당황했어요. 이번에 부슬비가 아니라 진짜 소나기거든요.
뭔가 제대로 되는 게 없는 하루네요. 아침에 미디에 돌마도 그렇고 비가 계속 조금씩 쏟아지는 것도 그렇고 기분이 굉장히 꿀꿀한데 오늘 정식 촬영이 아니라 정말 다행이고요. 이럴 때 정말 좋은 음식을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그거를 먹으러 가볼 거예요. 이 비가 그치면.
하지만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비가 더 많이 오고 있어요. 카메라를 자켓 속에 감추고 최대한 빨리 뛰어갑니다. 그렇게 도착한 이곳은 지하철이 아니고요. 보스포러스 해협을 건너는 페리 터미널이에요. 이제서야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를 적당히 맞는 건 여행자의 일상이지만 언제나 그렇듯 썩 유쾌한 기분은 아니에요. 이스탄불 중간을 가로지르는 보스포루스 해협, 이곳의 지배적인 교통수단은 페리입니다. 인구 1600만 대도시의 수요를 대부분 감당해야 되기에 참 커다란 페리가 쉴 새 없이 자주 왔다 갔다 하죠. 일상처럼 배를 타는 이스탄불 사람들. 어느새 해가 개었습니다. 조금 억울하네요. 페리가 곧 출발합니다. 이 순간 역시 이스탄불의 가장 매력적인 모습 중 하나예요.
Tell me what it feels like to break free when all of the things you thought you needed, they turn into dust and make.
관광객으로서 카메라를 들지 않을 수 없다고 할까요? 페리에 타고 있으면 저 풍경을 저장하고 싶은 욕구가 끓어오르거든요. 배가 점차 멀어지며 금강만 양쪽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더니 언덕 너머에 숨어있던 톱카프 궁전과 아야소피아도 그 자태를 드러냅니다. 유럽지구 신시가지 방향으로는 바닷가의 근대 궁전들 그리고 그 너머의 마찰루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스포러스 해협, 아시아와 유럽을 가르는 물길이자 지중해와 흑해를 연결하는 통로. 세계가 하나로 연결된 지금은 수에즈나 파나마 운하 혹은 말라카 해협처럼 더 중요한 조인목이 여러 생겼지만 고대부터 쌓아온 heritage 측면에서는 그 어느 곳도 이스탄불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내가 거기를 스쳐 지나간다는 사실만으로 여행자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마법 같은 공간입니다. 포로 로마노, 무너진 베를린 장벽, 파리의 바스티유 광장, 사라예보의 라틴교 정도가 여기에 비길만 하겠네요. 그런 잡생각을 하다 보니 어느새 페리는 육지에 도착했습니다.
Free. Oh, tell me what it feels like to break free. Yeah, tell me what it Feels like.
이렇게 도착한 여기는 이스탄불 동쪽의 아시아지구 중 카디케이입니다. 짧은 사이에 유럽지구의 신시가지, 유럽지구의 구시가지, 그리고 이렇게 아시아까지 세 지역을 한 번에 섭렵했습니다. 과연 이스탄불.
카디케이에는 유럽 지구의 구시가지, 신시가지처럼 관광객이 많이 몰리는 멋진 유적, 박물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언제나 이스탄불 로컬들로 북적거리죠. 왜냐, 그만큼 번화가가 형성되어 있고 돌아다니는 맛이 있으니까. 탁심 광장 옆에 이스티클랄이나 구시가지의 관광지스러운 거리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카디케이 번화가. 이스탄불에 이틀 이상 체류한다면 한 번은 들리길 바라요. 어차피 보스포루스 해협의 페리는 꼭 타봐야 하는 거니까. 세계 고양이 연합의 본부가 설치되어야 한다면 그건 아마 이스탄불일 겁니다. 정말 어딜 가나 고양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제가 카디케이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 바로 술집거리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유럽 지구에서도 술은 쉽게 마실 수 있지만 카디케이는 좀 더 화끈하게 대놓고 술을 팔거든요. 사우디 같은 옆옆에 찐 아랍 국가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풍경입니다. 물론 칵테일들은 그렇게 잘 만든다고는 못하겠는데 맥주는 꽤 마실만해요.
이렇게 봤다시피 카디케이는 되게 다양한 음식들과 맛있는 술이 있지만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을 먼저 먹어보자고요. 그게 뭐냐면,
짜잔! 미디에 돌마입니다. 아까랑 뭐가 다른가? 아닙니다. 100% 똑같은 음식이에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보자마자 입에 군침이 싹 도네요. 이야, 대신 디테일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따뜻하다거나 소스에 버무렸다거나. 아까 없었던 소스 미디에 돌마를 20개 시켰고요. 따뜻하게도 20개 추가. 그렇게 다시 40만 홍합대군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어작전을 개시합니다. 미디에 돌마 공략의 원천은 각개격파예요. 껍질을 하나씩 까서 약점을 노출시킨 다음 단숨에 먹어치워야 합니다. 그레이비 소스에 버무린 홍합밥 어떠신가요? 일반 버전이나 매운 것보다 더 짭조름하긴 한데 그래서 더 맛있죠. 따뜻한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전 차가운 것도 좋아하는데 그거를 별로라 생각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떻게 터키 사람들은 이런 음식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너무 고맙다. <laughs> 맘만 같아서는 한 3일, 4일 이렇게 체류하면서 더 먹고 싶은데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튀르키예 아시아 제국 카디케이에서 펼쳐진 홍합 2차 대첩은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저는 홍합에게 지지 않아요. 맛있는 음식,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럼 이제 좀 더 기분이 좋아지게, 기분이 좋아지는 음료수를 먹으러 가볼까요?
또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어쩔 수 없어요. 지중해의 겨울은 그런 시즌이니까. 여러분도 겨울에 유럽이나 터키 여행 생각이 있다면 구질구질한 날씨는 각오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이쪽은 전반적으로 여름이 건기, 겨울이 우기거든요. 한국 및 동아시아와 반대라 그것도 나름 이색적이죠. 저는 펍 중 하나에 들어가 투보그 맥주를 주문했습니다. 홍합밥과 같이 먹었으면 좋았겠지만 뭐 어차피 속에서 썩이니깐요. 카디케이 바닷가 공원 역시 이 지역의 명물입니다. 저는 아시아 지구에 넘어올 때마다 이쪽 공원에 들리곤 해요. 여기서 멀리 보이는 이스탄불 유럽지구 구시가지가 정말 멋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너무 춥네요. 기온은 약 8도 정도이지만 이 바닷바람을 맨투맨 한 장과 얇은 재킷으로 버티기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 왠지 모르게 슬리퍼를 신고 나와버린 저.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니, 티코마? 결국 유럽지구 오늘의 마지막 지역으로 후퇴하기로 합니다. 올 때와 마찬가지로 페리를 타야 하고요. 목적지는 베식타시입니다.
물론 그 추운 바닷가에서 가오를 살리기 위해서, 아니 멋진 화면을 뽑기 위해서 버틸 수도 있겠죠. 근데 그랬다가 한번 감기를 걸려본 다음에 제가 크게 후회를 했거든요. 이제 나도 버틸 수 없는 게 온 거구나 때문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고요. 또 이렇게 추울 때 되게 좋은 터키 음식을 제가 알고 있어요. 다음 지역에서 저는 그 음식을 먹을 겁니다.
돌아가는 페리는 그렇게 붐비지 않습니다. 조용해요. 그런데 창밖이 너무 예뻐요. 안에만 있긴 아까울 정도로. 저녁에 보스포루스 해협은 또 다른 감상을 줍니다. 불이 켜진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 불 꺼진 아야소피아. 유럽지구 신시가지는 오히려 밤이 더 멋진 모양새네요. 갈라타 타워 역시 인상적입니다. 역시 보스포루스 해협의 페리는 그냥 타고만 있어도 행복해져요. 페리는 금방 베식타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현대 이스탄불에서 가장 쿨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고급 호텔이 많고 어쩌고 저쩌고 설명을 해야 하는데,
하지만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좋은 거고요. 저는 지금 당장 이 추위를 해결해줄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거는 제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이 미디에치 아흐메트 미디에 돌마 체인입니다.
미디에치 아흐메트는 잘나가는 미디에 돌마 체인이에요. 이스탄불에만 매장이 여러 곳이고 그리스에도 지점이 있죠.
이번에는 매운 거 20개, 소스 20개를 주문했고요. 저는 다시 40만 대군을 격파해야 합니다. 홍합의 알은 두 번째 가게보다 확실히 작아요. 하지만 아흐메트의 미디에 돌마는 양념이 훨씬 풍성하기에 입에서 느껴지는 임팩트는 여기가 최고입니다. 소스 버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홍합과 밥이 많은 거 아니면 소스가 맛있는 거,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을 더 좋아하세요?
여전히 맛있다. <laughs> 이제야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저는 애초에 이거를 미디에 돌마를 먹기 위해서 이스탄불에 환승을 한 거거든요. 그 목적 완전히 달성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비디오 시작할 때부터 <laughs> 새끼 미디에 돌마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와, 명불허전.
마지막 3차 습격까지 성공적으로 격퇴한 트콤. 이로써 오늘 저에게 120만 홍합 대군은 보스포러스 해협에 가라앉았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아침에 그 자리에 밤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 추워서 뭘 하지를 못하겠어요. 이번 비디오 재밌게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미디에 돌마 진짜 맛있게 먹었죠. 최고의 음식이에요. <laughs> 여기까지 터키 이스탄불 탁심 광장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